안녕하세요. 임성란의 퍼스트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아산의 수익률 높은 올상가 빌딩이 나오게 되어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만실시 무려 오 점 사오 퍼센트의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며 관리 상태까지 좋은 건물인데요. 본 건물은 아산시 용화동 구백사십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신도 브레뉴 아파트 정문 앞쪽에 위치합니다. 이곳은 반경 오백 미터 안에 팔천오백사십사 세대 총 만 육천육백팔십구 명이 거주하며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는 만 팔천백사십 세대 총 삼만 오천칠백구십오 명이 거주하고 있는 곳으로 매우 든든한 배후 수요가 있는 곳입니다. 본 건물의 용도 지역은 준주거 지역으로 이천십 년 팔월식의 건물이며 대지면적 삼백오십팔 점 오 제곱미터, 구환산면적 백팔 점 사사 평, 건축면적 이백이십칠 점 삼구 제곱미터, 구환산면적 육십팔 점 칠팔 평, 연면적은 천이백칠십팔 점 오사 제곱미터, 구환산면적 삼백팔십육 점 칠오 평의 건물입니다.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 층 왼쪽 편에는 헤어샵이 임차 중이고요. 그 옆으로는 일반 음식점이 두 개 호실을 임차 중에 있습니다. 입구로 들어가 보면 너무나 깔끔해서 관리 상태가 정말 좋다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육 층으로 올라가 내려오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육 층입니다. 육 층은 점핑 피트니스 센터인 점핑하이가 임차 중이고요. 아파트 단지 앞이라 다이어트 관련 업종들이 성업 중인데요. 계단을 통해 오 층으로 내려가 보면 오 층 역시도 다이어트 관련 업종인 줌바댄스가 성업 중에 있습니다. 사 층으로 내려가 보면 전에는 학원이 임차 중이었으나 현재는 공실 상태입니다. 공실에 대한 부분은 주변에 이만한 평형대의 상가가 드물기 때문에 금방 맞춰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 층과 삼 층은 헬스클럽과 필라테스로 두 개 층을 이 층 헬스클럽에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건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이십억 초반의 건물 중 이만큼의 수익률이 높은 건물은 흔하지 않으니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전문 상담 이어가겠으며 건물을 매도하시고자 하는 분들께서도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빠른 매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